안녕하세요, tvQ입니다. ai 모델, 그러니까 인공지능 모델이 요즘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느끼고 계시죠? 우리가 매일 쓰는 앱부터 자율주행, 의료 분석, 게임 그래픽까지 정말 다양한 곳에서 에이아이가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좋은 ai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빠르고 똑똑하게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하드웨어가 필요해요. 바로 그 부분에서 엔비디아 칩이 큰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ai 모델은 말 그대로 데이터 덩어리와 복잡한 계산의 집합체인데 이런 작업을 제대로 해내려면 강력한 지피유, 특히 엔비디아와 같은 수준의 지피유가 필수적이죠. 자, 이제 엔비디아 칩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와 ai 모델 구축 과정에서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간단하면서도 쉽게 다섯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첫째, 처리 속도. ai 모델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학습하고 분석해야 하는데 엔비디아 지피유는 이런 계산을 병렬로 처리하는 데 강점이 있어요. 병렬 계산이 뭐냐고요? 간단히 말해 여러 일을 동시에 빠르게 처리하는 능력이죠. 이런 속도 덕분에 ai 개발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둘째, 메모리 용량. ai 모델은 보통 엄청난 dataset을 처리하는데 이 데이터를 저장하고 작업 공간으로 쓸 수 있는 메모리 공간이 지피유에 매우 중요합니다. 엔비디아 칩은 대규모 메모리를 제공해서 복잡한 모델도 문제없이 돌릴 수 있어요. 셋째, 소프트웨어 생태계. 하드웨어만 빠르다고 끝이 아니죠. 엔비디아는 CUDA 같은 소프트웨어 도구도 제공해서 ai 개발자들이 손쉽게 지피유의 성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 즉, 이게 있으면 시간도 절약되고 성능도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넷째, 확장성. ai 프로젝트는 처음엔 작은 실험으로 시작할 수 있어도 점점 커지고 더 많은 자원을 요구하게 됩니다. 엔비디아 칩은 이런 확장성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해요. 예를 들어 여러 개의 지피유를 클러스터로 묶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다섯째, 효율성. ai 개발에 사용되는 전력 소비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엔비디아 칩은 고성능을 유지하면서도 에너지 효율을 고려해 설계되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ai 모델을 구축할 때 비용면에서도 더 유리하다는 이야기예요. 이 다섯 가지를 다시 요약하면 높은 처리 속도, 대규모 메모리, 뛰어난 소프트웨어 지원, 확장성, 그리고 에너지 효율성. 이 모든 게 엔비디아 칩을 ai 모델 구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유예요. 엔비디아 칩은 단순히 하드웨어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진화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 있어요. ai 개발을 꿈꾸거나 이미 하고 있다면 이 칩의 중요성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결국 좋은 도구가 좋은 결과를 만든다는 건 변하지 않는 사실이니까요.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